안녕하세요. 뿌티 북토크입니다. 여러분은 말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말은 마음의 표현이죠. 말이 잘 나오려면 어떤 순간적인 테크닉, 이런 걸 배워서 좀 겉보기에 그럴싸해 보이게 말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그 기본이 마음이 바뀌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아직도 마음이 바뀌지 않아서 말이 바뀌지 않고 있구나. 그리고 이 마음이 바뀌려면 충분히 습득하고 체득하고 채워야 되는구나. 꽤 긴 시간이 필요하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에 대한 또 호기심, 관심 때문에 빌려온 책이 있는데요. 말의 내공이라는 책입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성숙해야 된다, 그리고 말의 내공이란 단계를 여기서는 8단계로 나누고 있어요. 일단 첫 번째가 자기 수양이고요. 네. 그런데 제가 여기서 좀 관심 있게 봤던 부분이, 여러 개가 있지만 오늘은 요거 하나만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각자 모두 작품이다. 각자의 삶이 예술 작품이 될 수는 없을까? 주택도 예술의 대상이 되는데 왜 우리 삶은 그렇게 안 되는 걸까? 미셸 푸코의 말이랍니다. 여러분, 삶이 예술 작품이라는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저 약간 이 글을 보고 좀 맞은 것 같다는 생각했어요. 인생의 주체여야 된다, 인생의 주인공이어야 된다, 이런 생각은 많이 했는데, 작품처럼 살아야 된다, 요런, 그래, 영화의 주인공이라고 생각하면 영화가 인생이고 그게 하나의 작품이 될 수 있겠죠. 그러면서 여기서 작품의 반의어는 아마 제품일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작품이 제품보다 가치가 우위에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 자녀들의 삶은 제품이 아닌 작품 같은 사람이 되길 바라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되게 뜨끔했어요. 어떻게 보면 나는 내 자식을 하나의 멋진 제품으로 만들고 하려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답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좀 실용성과 가치 있는 제품이 되길 바라는 부분이 클 것 같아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작품이라는 것도 왜 작품이 좋은 것인가라고 봤을 때 사람한테 감동과 감탄을 주잖아요. 만약에 사람들한테 감동과 어떤 감탄을 줄 수 없는 작품이라면 그게 또 의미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작품이라는 게 인기 있는 작품이라는 생각도 잠깐 했었는데요. 인기 있는 작품이라는 것보다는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감동과 감탄을 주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고요. 그런 작품 같은 삶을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런 생각을 잠시 해보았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떻게 살고 싶은가 이잖아요. 제품이 아닌 작품처럼 살기를 바라는지 진짜 그 마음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답니다. 사실 우리는 작품이 되길 겁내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남들 사는 만큼은 살아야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크고, 남들보다는 더 살아야지 이런 부분도 크고요. 사실 저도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이런 부분도 인정을 해야 하는 것 같아요. 과연 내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어떻게 살고 싶은지를 인정하는 게 더 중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여기서 그냥 제가 느꼈던 것은 내 삶도 그렇고 내 자녀의 삶도 그렇고 내가 마치 뭔가 만들려고 해서 만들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만들지 말자. 좀 요런 마음을 가지게 되었답니다. 아이 스스로 본인만의 작품을 멋지게 만들어갈 것이다. 그걸 믿고 격려해주는 부모가 돼야겠다. 그리고 나도 나 스스로가 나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되라고 스스로 격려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2025년도 자기 스스로에게 내 주변 사람들에게 격려해주고 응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